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제육십일 편 우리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있는 말씀만 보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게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아멘. 자, 여러분은 어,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주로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십니까? 음, 저도 초창기에 믿음 생활할 때 이십 대, 삼십 대, 또 사십 대, 지금 오십, 육십 대 오면서 제가 기도하는 자세가 어떻게 내 마음이 바뀌는가를 조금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좀 훑어봤습니다. 어, 혹시 감정적으로 기도할 때는 없었나? 정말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있었나? 내가 무엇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가? 이런 것들. 어, 가만히 말씀을 보면서 그런 기도들을 좀 이렇게 정립해가는 좀 시간을 제가 좀 갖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진정성 있는 매 순간순간 진정성 있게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주님께 기도하고 때로는 예배를 준비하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모든 어떤 삶의 초점을 거기에 맞추고 있다. 그러려고 좀 애를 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아침마다 보면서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원어를 자꾸 보잖아요. 그거, 그 이유 하나는 진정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분들은 어떤 상황에서 왜 이런 기도를 드렸는가? 이런 기도를 드릴 때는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가? 그리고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가? 이런 거죠. 이런 마음을 제가 좀 알고 보고 또 그것이 내 삶의 습관화 될 수 있도록 좀 그래서 어, 좀 이런 그 제가 원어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또 그렇게 가기를 제가 또 원하는 마음이 있어요. 왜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일 수 없고, 왜냐하면 정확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이상 믿으면 믿을수록 더 주님께 나오는 삶에 진정성이 부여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한번 어떤 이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갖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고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는가를 좀 볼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일 절부터 사 절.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지금 다윗의, 이것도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 인도자에 맞춘 현악에 맞춘 노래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다윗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인도함, 이런 것들을 간절히 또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이 린나 부르짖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울림이 있는, 그러니까 아주 어, 어떤 울림이냐면 이런 거죠. 한나가 어, 그 사무엘을 임신하기 전에 그 엘리 제사장 그 성전에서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어요? 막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막 기도하니까 막 몸이 떨리고 입술이 막 부들부들 떨리고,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볼 때 그렇게 봤잖아요. 그래서 마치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 취한 여인처럼 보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 막 그냥 몸도 움직이고, 제가 옛날에 우리 그 손 목사님이 목사님 되신 집사님 시절에 가끔 이제 집회 때 제가 따라갔습니다. 지금도. 그러면 그때 기도할 때 보면은 그냥 막 몸을 움직여 가면서 또 눈물 콧물을 흘려가면서 막 기도하는 음, 그런 모습을 저는 어린 저는 이렇게 한번 물끄러미 볼 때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생각하죠. 아, 무엇이 저렇게 간절할까? 그런 거예요. 여기서 이 부르짖는, 울부짖는 부름, 이 부르짖다는 얘기는 린나라는 의미는 막 울림이 있는, 막 그냥 폭발적인 간절한 이런 기도 소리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나의 부르짖음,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막 울림이 있는 진정한 목소리와 진정한 어떤 내 마음의 그 정성을 다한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거죠. 그걸 좀 들어달라, 들으시며.
그리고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이 유의한 카샤브라고 하는 유의하소서라는 것은 아주 주의 깊게 들어달라는 거. 원래는 듣다, 청종하다 이런 의미인데 좀 주의 깊게 들어달라. 나는 어떻게 부르짖어요? 막 내 안에 막 전심을 다해서 내 몸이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간절함으로 하니까 내가 부르짖으니까 들으시고 그런 내 기도에 주의해야 돼. 그러니까 주의 깊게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벌써 내용 속에 담겨져 있는 다윗의 자세가 지금 보이잖아요. 아, 그가 지금 얼마나 하나님 앞에 와서 목 놓아 정말 울부짖고 그리고 그 부르짖는 소리에 하나님이 응답해달라고 지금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술렁술렁 그냥 와서 그냥 기도하고 가는 정도가 지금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읽다 보면은, 그리고 원어를 찾아서 어떤 자세로 이가 기도하는 걸 이렇게 보면은, 아, 나는 이렇게 기도하나? 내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이런 간절함이 내게 있나? 하는 걸 저는 이렇게 제 자신을 좀 바라봅니다. 이런 다윗의 간절한 만큼 나도 이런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말 내 이 울림 있는 기도 소리에 하나님이 좀 주의 깊게 들어달라고 나는 그렇게 기도하는가, 이런 거죠. 또 이 절에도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부르짖어. 여기도 이 부르짖다는 또 왜 앞에 부르짖는 말과 또 달라. 밑에 부르짖다는 말은 가라라고 하는 의미로, 이거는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특별한 어떤 무언가를 좀 이루기 위해서 의도를 가지고 부르짖는 걸 말해요. 그건 앞에는 막 울림 있게 막 진정성으로 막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뒤 밑에는 이 부르짖음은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제발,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부르짖는 카라는 말은 목적 기도 같은 거예요. 어떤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두 가지가 다 포함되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진정성이 있고 너무너무 막 그냥 정말 이걸 이루고 싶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목적 기도하는 그런 모습 가지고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 그러니까 땅끝에서부터 내가 부르짖으니까 땅끝에서니까 내가 저 밑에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에 유의하소서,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이, 이 말이에요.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여기 피난처 마하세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곳, 하나님이 안전하게 내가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곳, 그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에 부르, 내 기도의 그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시고 또 주의, 주의 깊게 들어주시고 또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의도하는 바 특별히 뭔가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그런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마하세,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그 피난처로 나를 인도해 달라는 얘기는 그 뜻이 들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금식하면서도 그렇고 기도하면서도 그렇고 갑자기 딱, 아, 이건 지금 내가 기도해야 될 시간이다 할 때는 전심으로 그냥 딱 매달리는 거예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보고 어, 하나님의 손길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기적만 바라보는 그 나의 피난처, 마하세 피난처시오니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이것은 아주 높은 곳에 세워져서 모든 걸 바라볼 수 있는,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나를 세워주셔서 그들로부터 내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뭘 느끼냐면, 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고 또 어떻게 기도하면은 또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런 거죠. 여러분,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정적이지 않죠. 굉장히 이성적이면서도 굉장히 아주 확실한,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감정적인 게 아닙니다. 신비주의적인 게 우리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냉철한 이성이면서도 분명한 확고한 의도를 가지고 또 분명하게 우리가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그런 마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의 마음을 딱 갖고 있으면 벌써 이상하게 말하면 벌써 딱 이게 체크가 돼요. 체크가 딱 돼요. 어. 여러분, 간증도, 간증도 우리가 할 때 하나님 안에서 생활에 좀 이렇게 그 좀 상식이 이해되는 선에서 간증이 나와야지, 상식이 전혀 안 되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남북한이 얼, 저, 우리가 뭐 남북한이 뭐 통일이 되고 그 다음에 뭐 김정은이가 우리나라에 막 들어오고 또 우리 뭐 여기에 있는, 있는 사람들이 가서 다 한미국, 아, 북한에 가서 막 전도를 하고 이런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게 상식이 안 맞는 말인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가 간증을 해도 상식에 맞는 선에서 간증이 나오면은 다 은혜가 되고, 그죠? 믿음이 되잖아요. 근데 상식이 안 맞는 간증을 해버리면 어, 저 무슨 소리야 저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믿음은 너무나 분명하고 굉장한 철저한 이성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지, 이성이 없는 성령의 역사, 신비주의는 여러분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도도 그렇게 진정성 있게, 또 믿음과 기다림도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마하세, 주는 나의 피난처. 그러니까 하나, 이 다윗은 하나님이 마련한 곳은 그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고 어떤 세력도 거기를 틈타지 못하는 거예요. 완전한 곳을 말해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라고 다윗이 지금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이 이런 이렇게 글을 이렇게 읽다 보면은 말씀을 간증 보다 보면 아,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고 있는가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분명히 믿으니까 이가 이런 고백도 여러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황된 믿음이 아니고 진정한 믿음이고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이 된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딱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또 사 절에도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여러분 이 장막은 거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나를 통해서 마련한 곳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피난처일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내가 머물러 있는 거처는 또 환경적으로 보면은 이런 거예요. 소나비가 막 쫙 쏟아집니다. 그러면 당장 어디로 피해요? 소낙비 쏟아지지 않는 처마 밑으로 딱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낙비 안 맞잖아요. 어떻게 보면 머무는 것은 그런 모습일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 사 절에 보면 피하리다라고 하는 이 하사라고 하는 이 단어가 그런 단어예요. 갑자기 환경적으로 소낙비가 막 쏟아지면은 그 순간적으로 내가 딱 자리를 옮겨서 소낙비 안 맞는 곳에 딱 거쳐 있는 거예요. 그곳이 느끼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아, 지금 이곳은 마하세, 하나님이 나를 피하게 해주신 거고, 또 어떤 일은 아, 이거는 하나님의 그늘과 같은 날개 그늘 안에 같고, 어떤 사람은 모든 환난에서 지금 나를 지금 육신적으로 딱 피할 수 있는 잠깐의 머물러 있는 곳이 될 수도 있고, 상황마다 다 다르고 느끼는 마다 다 다를 겁니다. 근데 지금 다윗은 두 가지를 다 느끼는 거예요. 뭘 느껴요? 하나님이 나를 피난처가 되시면 내가 영원히 하나님 만들어 놓은 곳에 내가 평안을 누리고, 때로는 삶 상황 속에서도 생활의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나를 피해 주시고 나를 감싸주시고 하나님의 거처에 머물게 하면 마치 내 육신은 많은 환난 속에서 전쟁 가운데서 내가 지금 빠져나온 자와 같은 이런 거죠. 전쟁 속에서 내가 지금 거기 있자. 나는 여기 있으면 전쟁이 막 시달릴 텐데 그 전쟁이 있지 않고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소식만 듣는 거예요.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의 마음의 아픔과 때로는 환경의 힘들고 어려움을 하나님께 그대로 토해놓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줄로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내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이런 살아계신 하나님이 분명히 믿는 믿음이 여기에 있고, 그죠? 그가 나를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피난처를 주신다는 것을 그가 믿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선한 자들에게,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상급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것도 믿는 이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실 기도는 다 비슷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자꾸 잊어버리고 자꾸 내 욕심에 끌려서 기도하려고 그러고 내 감정에 끌려서 기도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그것도 어떤 기도의 시초가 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기도가 성숙해지면 우리는 수시로 하나님께 나와서 이런 믿음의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숙함에서 꼭 문제만 있으면 기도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그냥 늘 이런 하나님을 내가 믿으니까 그 하나님 앞에 이때도 기도하고 저때도 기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마음으로 늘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이 또 어떤 기적과 표적을 이루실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 그래서 여러분, 한나가 한나 기도해 보면 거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한나가 기도하고 나서 그 뒤로부터, 기도한 이후로부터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인가를 우리는 딱 알아야 돼요. 기도를 딱 해놓고 엘리 제사장부터 응답을 딱 받은 후에 그 다음부터 상심이 없었어, 마음에. 그러니까 확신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가를 내가 먼저 알아야 돼. 내가 어떻게 마음을 갖고 기도했는지조차도 모른 채 그게 아니고, 내가 정말 진정성을 갖고 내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해놓고, 그렇게 기도해놓으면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이런 믿음으로, 이런 믿음의 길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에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가 분명한 모습으로 성숙한 믿음의 마음을 갖고 주님께 나오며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믿음 안에서 오늘 한날 한날 살아갈 때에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의 삶에 얽히고 설켰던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어져 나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